레위기 개론, 거룩하신 하나님과 거룩한 백성의 삶. 저자와 기록 시기, 저자 모세. 기록 시기 출애굽 이후 시내산에서 약 일 년간 주전 십오 세기경 또는 십삼 세기경 기록됨. 기록 목적 일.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동행. 죄인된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거할 수 있는지를 보여줌. 이. 제사와 예배의 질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바른 방법을 규정함. 거룩한 공동체의 삶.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된 삶의 기준을 제시함. 내용 구조. 일 장에서 칠 장 제사법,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 팔 장에서 십 장 제사장의 위임과 직무, 중보자의 거룩한 사명. 십일 장에서 십오 장 정결법, 거룩을 일상 속에 적용하는 삶의 기준. 십육 장 속죄일, 피를 통한 장차 오실 그리스도의 예표. 십칠 장에서 이십이 장 성결 규례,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된 삶. 이십삼 장에서 이십오 장 절기와 안식, 거룩한 시간 속에 드러난 구속사의 주기. 이십육 장에서 이십칠 장 축복과 저주, 서원 규례, 언약의 책임과 회복의 약속. 핵심 내용 요약. 일. 제사의 계시. 죄인이 피의 제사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며 대속의 원리를 통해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됩니다. 중보의 계시. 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잇는 중보자로 세워지며 이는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표합니다. 삼. 성결의 계시. 하나님은 백성이 세상과 구별되어 거룩한 삶을 살도록 부르십니다. 사. 시간의 계시 이십오 장. 절기와 안식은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시간 속에 새기며 구속의 리듬을 따라 사는 거룩한 삶을 가르칩니다. 오. 언약의 계시. 순종에는 축복이, 불순종에는 징계가 따르며 그러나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다시 회복하십니다. 신학적 주제. 일. 거룩의 하나님. 하나님은 죄와 분리된 완전한 존재이심. 이. 속죄의 원리. 피 흘림 없이는 죄 사함이 없음을 계시함. 삼. 중보의 사명. 제사장은 그리스도의 모형이며 백성을 위해 드려짐. 사. 성결한 공동체. 하나님의 임재는 거룩을 통해 유지됨. 오. 회복의 약속. 징계 속에서도 하나님은 언약을 포기하지 않으심. 레위기의 의미. 레위기는 죄인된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 거할 수 있는 길을 계시합니다. 피의 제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예표하며 제사장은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성결 규례와 절기는 하나님 나라의 질서와 구속사의 리듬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레위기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공동체의 모형이자 십자가와 성령의 임재로 완성될 신약의 교회를 예표하는 책입니다.